자, 그 아까 그 사칙연산 만드는 거 한번 해볼게요. 어, function plus. 근데 이렇게 먼저 만드는 게 아니에요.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거 먼저 하셔야 됩니다. 자, 이 자바스크립트 짜는 방법은 이거예요. 함수를 만들기도 전에 미리 그 함수가 그냥 있다고 가정하고 이렇게 쓰세요. 그러면 얘가 막 뭐라고 한단 말이에요. 함수를 만들어라. 그런, 그러면은 이거 보시고서 아, 함수가 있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신 다음에 함수를 만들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숫자가 두 개면 여기 변수 두 개, 여기 숫자가 세 개면 변수 세 개가 있어야 돼요. 이거는 그냥 공식이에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네, 요거를 콘솔 점 로그를 해서 결과 출력을 하면은 네, undefined. 이렇게 십, 이십 넘긴 거랑 이 결과랑 아무런 관계 없어요. 요 결과에는 뭐가 들어간다? 이 녀석이 실행된 결과, 그 결과는 어떻게 반환돼요? 리턴입니다. 이렇게 오 하면은 결국 얘는 뭘로 바뀐다? 이게 다예요. 오로 바뀐다. 그럼 오로 바뀌니 오가 들어간다. 근데 우리는 오가 아니라 여기다가 a 더하기 b를 하는 거죠. 자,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복사해서 마이너스 한 다음에 빼기 하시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결과 이로 하시고, 네, 그러면 됐죠. 자, 그 다음에 곱하기, 저는 multiply라고 해서 엠유엘이라고 했습니다. 네, 그걸 결과 삼에다 저장할게요. 곱하기는 이거죠. 그 다음에 빼기, 빼기는 아, 디, 나누기죠. divide, 나누기, 나누기 결과 사, 결과 사, 그 다음에 나누기는 이거예요. 잘 안 될 때는 컨트롤 시프트 칠 누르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나오면은 성공입니다.